자, 이거는 양귀비, 서양 양귀비. 오케이, 오늘 가자. 사람인 줄 알았네. 고추 봐. 우와, 멋있다. 세상. 고추가 도대체 몇 폭이요? 우와, 먹어볼라게 많네. 와, 아까시하고 세상 이쁘다. 어메, 좋다. 뽀사리야 봐.
보일 것 같지 않은데?
보여. 잘 봐봐. 아니, 됐어.
고생만 하고 왔네. 뭐 땡기는 게 많잖아, 그지? 이것도 열었지요? 요렇게 굽는데요. 이거 다 망가지잖아요. 따 뿌려야 돼, 이거. 탄저병 왔잖아요, 이거.
자두요, 뭐요?
자두인가 봐요.
어머.
이렇게 약을 안 하면 못 먹는다고 이렇게 다 망가지잖아요.
어머.
그러니까 니는 약통 샀다고 뭐래도 이거 전문가가 약도 하고 그래야 살지. 탄저병, 탄저병 안 그러면 싹 올려서 못 쓰겠구만. 이거 약을 해야 된대.
아깝다.
이거 약을 해야 된대.
이거 옹이에요, 자두요?
자두인가 봐.
자두요? 내가 맛을 보겠어.
여기 세 개 연대서 먹어봐.
아우, 샤.
야, 이제 인자 연거 시집.
응, 응.
나는 참에 물에가 많이 컸더라. 물에가 어이.
가슴이 무너지던 슬픈 역사도 술 취해 울던 때도 옛날.
이제 모두 세월 따라 흔적도 없이 변하였지만 덕수궁 돌담길에 아직 남아있어요. 다정히 걸어가.
세상은 밝아오고 달마저 비우는데 수말린 먼 하늘을 날아가려.
오늘은 나 혼자서 걷고 있네. 햇살은 눈부셨는데 우리를 비추었는데 오늘은 나 혼자 비를 맞고 가네. 부르지 마, 부르지 마, 옛 노래를. 하고픈 말이 있어도 부르지 마, 부르지 마, 옛 사랑을. 추억은 남아있잖아.
2월 13일, 언니가 2월 12일, 11일, 그래서 똑같아. 밑에 치마 닦아놓고, 뭐 해주세요. 이거 충분한 소리야. 왜 해주세요? 왜 해주세요?
그러니까.
언니가 저거 해달라고 그랬어. 언니, 그럼 나 이거 사람은 하는 것이 너무 기분으로 살고 기분으로 죽고 그래. 아무나 되는 거.
그러니까.
떠도는 몸이라서.